만불 얘기로 할게요. Alright, this is Captain Jang. Tonight we are gonna study basic economics. So why did Korean people get IMF in 1997 and 1998? 그래가지고 자, 김영삼 책임론 여기서 나오는데요. 요건 앞에 지금 잠깐 설명드렸습니다. 그 해외에서 유학하고 오신 분들이 정석적으로 배워오는 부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카드라 통신이 아니고. 그래서 상당히 이 얘기는 공통적으로 나온 얘기 때문에 그 교과서적으로 통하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가지고 자, 만불이 돼야 들어가요. 이해되죠? 그런데 전년도 국민 GDP는 8천만 원 고정이야. 이해됩니까? 아, 800만 원. 1인당 800만 원 국민소득. 이해되죠?
소득이요?
예. 연소득 800만 원 고정입니다. 그러면은 만불로 맞추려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원고가 되면은 만불 뚫겠어요? 원저가 되면은 만불 뚫겠어요?
원고.
저가 돼요.
조금만 돈 줘도 그거 뭐지 많이 그 체험하는.
그러니까 전년도 1인당 GDP 800만 원은 정해졌어요. 못 바꿔 이거는. 그런데 이걸 국제 기준으로 환산을 해야 되잖아요. 800만 원. 예. 그러면은 환율을 어떻게 해야 돼요? 환율이 원화 가치가 올라가게 만들어 놔야 돼요. 원화 가치가 떨어뜨려야 돼요.
올라가게.
당연하죠. 올라가야 되죠.
네.
원화 가치를 올라가게끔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만불일 기준이 갑자기 넘어버리죠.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무슨 짓을 했느냐? 김영삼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외환보유고를 탈탈 털기 시작합니다. 달러를 팔아요. 달러를 갖다 팔면서 어떻게 되냐면 달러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어,
공급이 많아지니까. 이해됩니까? 상대적인 일시적인 원고가 발생해요.
어.
달러가 이제 가치가 떨어지고 국내에서, 국내 시장에서.
아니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OECD 가입시킵니다.
아니, 가입하면 뭐가 좋은데요?
예. 이제 강대국이다, 선진국이다라는 이제 타이틀. 예. 이제 그 국뽕 사상의 전형이었죠. 이제 국뽕 사상.
정신 승리 아닌가요?
예, 정신 승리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예.
아니 힘 좀 더 키워서 정석적인 방법으로 들어가지 그렇게까지 하면.
예. 그 우리나라 사람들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감투. 예.
아,
명목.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년도 소득이 850만 원인데 1달러 850원 하던 거를 850원 안 됐던 거를 1달러 800원으로 떨어뜨리니까, 그러니까 달러를 떨어뜨리니까 어떻게 됐어요? 전년도 소득 850만 원이던 게 달러로 환산하니까 만불이 넘어버렸어.
어,
예. 그렇죠? 예.
음.
그래가지고 와싸 만불 넘었다. OECD 가입 기준 통과. OECD 가입. OECD 가입했다.
하고 있는데 국고는 이제 달러가 얼마 안 남아 있었어요. 외환 보유고 바닥.
안 돼.
그때 100만 달러도 안 남아 있었다. 50만 달러 뭐 이러고 있었는데.
10만 달러 그거 씨.
예. 지금 3천만 달러 그러죠, 지금. 그때 남아 있었더니 100만 달러가 안 됐다 그래요.
하,
3천만 달러 정도면 씨. 빌 게이츠가 몇 조 달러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씨.
예. 그래가지고 이제 누가 오시느냐? 조지 소로스가 오십니다. 조지 소로스. 압니까?
얘 또 누구지?
아니요?
예.
처음 들어보네요.
Oh my God. 자, 이거는 시간 관계상 다음에 설명하고, 예.
응.
세계 각국의 정부랑 맞짱 떠가지고 환치기라는 사람입니다.
어.
예, 자산은 빌 게이츠 뭐 이런 사람들하고 비슷할 거예요. 아무튼, 한 번은 그 사람이 어느 정도냐면 영국 정부를 쓰러뜨립니다. 환치기로.
하,
네. 환치기로 이제, 그러니까 파운드를 매도하고 뭐 달러를 사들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영국 정부를 중앙은행을 쓰러뜨린 사람이거든요. 조지 소로스를 모른다 그러면 얘기는 별로 의미가 없는데, 조지 소로스 얘기는 나중에 해드리고 요것만 정리를 하고 마칠게요. 조지 소로스가 와가지고 뭘 하느냐, 그 달러를 막 사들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달러를 막 웃돈 주고 막 사가요. 막 사가요.
음.
예. 그러면 자꾸 국내에서 달러 팔겠죠. 달러 막 같이 막 올라가고 OECD 가입했기 때문에 이제 상관없어요. 예. 그래서 달러 같이 막 올라갑니다. 조지 소로스가 막 닥치는 대로 사가요. 외환 보유고가 이제 제로에 육박합니다. 그런데 이제 조지 소로스도 돈이 바닥났어. 조지 소로스가 포기하고 손절을 치고 나갔어요. 안 넘어졌어요. IMF가. IMF 안 왔어요, 그때까지도. 근데 이제 조지 소로스가 건드리고 나가지고 빈세 상태에 빠집니다. 그때 뭐 20만 달러도 안 남았던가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네, 그리고 누가 오시느냐, 이제 시티은행이 와요.
음. <laughs> 아, 시티은행 알아.
시티은행이 마지막에 이제 달러를 사들입니다. 예. 그리고 마침내 더 이상 이제 국내 달러가 남지 않게 되고, 그러니까 남지 않았다는 얘기가 뭐 달러 제로였다는 얘기가 아니라 당장 갚아야 될 채무를 지불하지 못할 금액이 됐다는 거예요. 외환보유고가.
음.
예. 채무보다 당장 남아있는 돈이 부족한 상태. 그래가지고 항복을 합니다. 예. 그리고 IMF 선언을 한 거죠.
음.
이게 IMF에 오게 된 요 과정입니다.
어떻게든 뻘짓한 건가? <laughs>
예, 일단 가장 컸던 거는 결정적인 타격은 이제 OECD였죠. OECD.
근데 우리나라 IMF 한 번 터지고 거의 계속 불황이었어요.
음.
사실은 경제학적으로는 불황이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자산, 그러니까 이제 돈으로 달러로 계산하지 말고 자산 가치로 계산했을 때는 경제는 계속 그때부터 마이너스 성장을 했어요. 부동산으로 이제 계산을, 그 급여를 계산했을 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급여를 생각하면 계속 늘었잖아요. 예, IMF부터 지금까지 조금씩이지만은.
집값도 더 많이 올랐지.
네, 물가는 아니 근데
그 물가를 가지고 계산해야죠. 물가로, 그러니까 집값으로 환산한 급여, 그 금값으로 환산한 급여를 하면은 마이너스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후로. 플러스 났던 게 노무현 정권 때 한두 해 정도 플러스가 나고 그 뒤로 계속 마이너스였어요.
근데 그러면 금리도 물가 생각하면 마이너스 금리예요.
그렇죠. 마이너스로 가야죠.
그러면 돈 넣고 은행에 넣어놓고 아, 이자 생겼네 하고 좋아할 게 아니죠.
아니죠, 당연히. <laughs> 당연히 아니죠. 예. 아, 이게 이 청소년 경제 교육이 너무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좀 다음에 좀 더 쉬운 주제를 하도록 할게요. 예. 좀 이게 IMF 얘기가 너무 어렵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또 뭐 궁금한 거 있습니까?
어,
예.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거기 뭐냐. 이거 녹화가 안 됐구나. 예. 그걸 해야 되겠다. PSP 있잖아요. 그 실전 문제 보기들을 한 번에 몰아가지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컴퓨터 지금 입력됩니까?
네.
답안을 작성하세요. 자, 답안을 어디 작성하시면 되냐면은요.
없어요.
그 각자 블로그 있잖아요. 메모장. 라이언 군 찾을 수 있습니까?
아, 이거요? 잠시만요.
네, 라이언 토익 워홀 E2 돼 있는 거.
난 지금 컴퓨터가 아니라서. <laughs> 아, 핸드폰이에요.
아, 그러면은 저기 적어주세요. 예, 적어주세요. 적어가지고 뭐, 그 1번에 A, B, C, D 이렇게 적어주세요. 오케이?
네, 잠시만요.
몇 번, 몇 문장 정도 나오나요?
네 문제씩, 네 문제씩 계속 갈 겁니다. 네 문제씩. 네 문제 하고 또 가고, 네 문제 하고 또 가고. 이해되죠?
어, 네.
그래가지고 한 2, 30문제 오늘 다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냥 저 잠시만요.
30문제라.
다시 말씀해 주세요. 네 문제씩이요?
한 80, 80 정도.
예, 네 문제씩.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레슨 1, 1, 2, 3, 4, 레슨 2, 1, 2, 3, 4, 레슨 3, 1, 2, 3, 4 이렇게 묶고 그 바로바로 체크를 하고 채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틀린 거 해설하고 이렇게 하고 빨리 지나갈 거예요. 오케이?
네.
예.
음,
라이언 군 찾았습니까? 메모.
아, 아직 못했습니다. <laughs>
아니, 저기 블로그 <clears throat> 아, 바쁘셔가지고 지금 블로그를 저기 많이 못 보셨구나. 저기 여기 보면은
노란색으로 바뀌셨나요, 혹시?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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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최근에?
아, 여기 링크 걸어드렸습니다.
자, 링크 찾으셨습니까?
네. <clears throat> 아, 예.
그 댓글에 작성하시면 돼요.
네.
자, 코케인 크랩군은 저기 <coughs> 아, 코맹맹이 소리 나지. 코케인 크랩군은 메모 따로 필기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Alright.
네.